에쿠입니다. 오늘은 후기를 찍을 건데 어제 엄마가 지금 낮인 지금 2시 5분이에요. 낮 14시 5분. 네, 그리고 뭐지? 이거 어제 밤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후기를 찍어볼 건데 처음 봐서 후기 찍어봅니다. 일단 여기 이 부분을 스티커를 따는 걸까요? 이걸 따는 걸까요? 이걸 따는 거겠죠? 아까 어제 못 뜯어서. 우와. 이게 DRU라고 해야 되나? 그거라서 이 D 보이세요? 이 초점이 좀 안 맞아요. 여기 이렇게 보는 게 제일 초점이 제일 잘 맞아요. 여기가 제일 보이시죠? 여기 D R 흰색이에요. 민트, 페퍼민트 맛이래요. 민트 좋아하긴 해요, 전. 근데 이런 민트는 싫어해요. 이것도 따볼게요. 이거는 피치민트, 피치. 네, 이런 건 전 초코민트 제일 좋아해요. 이렇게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돼 있고, 후기 시험 끝나면 많은 것을 어머니가 사준다고 하셨어요. 그래서 7월 9일 날 그걸 해요. 기말고사를. 오늘 7월 3일이고요. 네, 그래서 후기 엄청 많이 찍을 예정이니까 많이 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. 구독도 좀 해주세요. 뭔가 기분 좋아져요. 여기 R 잘 안 보여요. 여기 D 있고요. 있어요. 이거 됐다. 화해요. 박하보다 화해요. 화해요. 싫어.
이거 맛있다. 2%의 민트 약간 하는 거? 그 느낌이에요. 아, 이렇게 후기를 끝낼 거고, 후기 끝낼게요. 많이 많이, 다리. 아, 좀 민폐였네. 네. 많이 많이 봐주세요. 안녕. 안녕.